안녕하세요. 저희가 1부에서는 리츠의 투자 전략이라든지 유의사항 같은 기본 개념을 좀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될 텐데, 우리나라와 이제 외국의 리츠 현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턴 투자 운용의 박준영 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리츠가 37개국에서 상장 거래되는 걸로 잘 알고 있는데, 그 나라별로 자료를 찾아봤더니 미국이 한 1,500조 정도, 일본이 182조, 그 다음에 호주가 한 120조 정도, 그 다음에 영국이 한 109조 정도, 싱가포르이 89조 정도 이렇게 순서가 돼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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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가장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글로벌 리츠 시장에 태동이 언제부터 됐는지 역사 부분하고, 그리고 리츠 시장의 특징, 이런 걸 한번 간단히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일단 글로벌 리츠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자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네.
미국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리츠 시장은 이미 어느덧 시가총액이 2,500조 원, 원화로 2,500조 원을 달성하고 있고 일평균 거래량도 약 8조 원 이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과 섹터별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 이끄는 시장이기 때문에 북미가 한 50% 이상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럽, 그다음에 아시아 지역이 한 절반, 절반 해서 한 25, 25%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업 측면에서는 물론 이제 유니버스를 구성하는 지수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전 세계에 이제 뭐 크고 작은 리츠 기업들이 한 300에서 400개 정도가 지수 내지는 ETF에 편입이 되어 있고요.
네.
섹터별로는 이미 아까 개괄 쪽에서 설명을 하셨지만 이제 retail, 오피스, residential, 물류창고, 그다음에 호텔, 그다음에 헬스케어, 그리고 앞에 설명드린 섹터들을 좀 종합한 혼합형, 그리고 특수형이 어떻게 보면 좀 성장형 섹터인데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타워 센터라든지 이런 게 있고, 또 아무래도 부동산 개발을 좀 위주로 하는 부동산 개발업체까지도 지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역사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미국이 이끄는 시장이다 보기 때문에 1960년대에서 미국에서 최초로 리츠 시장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네. 오래됐군요.
네, 아무래도 그 당시 인컴 수익을 창출하는 대규모의 다각화된 부동산 포트폴리오 투자 기회를 제공하기 위함이었고요.
네.
70년대에 들어서는 이제 미국에 이어서 다른 여러 국가들 안에서도 각국의 리츠 관련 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90년대에는 좀 이례적으로 호주에서 시가총액이 최초로 10억 달러를 돌파한 종목이 등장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2000년에 들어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글로벌 리츠 지수가 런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글로벌 리츠 소개 때 말씀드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유가증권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지수라고 할 수 있는 FTSE EPRA 나리츠 지수를 기초로 말씀드렸고요.
네.
그 지수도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2001년에 론칭이 되었습니다.
2016년에 들어서는 이제 글로벌 리츠도 바야흐로 시가총액이 1조 달러를 돌파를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참고로 지금 현재는 글로벌 리츠가 거의 2조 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16년에서 불과 5, 6년이 안 된 사이에 대략 한 1조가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90년 후반 그리고 2000년 초반에서 30개가 넘는 리츠들이 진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도 중국을 비롯한 뭐 아프리카, 동남아 지역에서도 본격적으로 리츠를 이제 출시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부분을 쭉 훑어주셨는데, 우리나라의 리츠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20개 정도 리츠 종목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시가총액 한 8조 정도, 그 다음에 자산 규모는 한 10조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최근 몇 년 동안에 폭발적인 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우리나라 그 국내 리츠 시장, 요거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국내 상장 리츠도 어느덧 이제 글로벌 리츠 지수나 글로벌 리츠 시장에서 이제 한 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개 종목이 지금 현재 상장되어 있고요. 시가총액 8조, 자산 규모는 이미 70조를 돌파하면서 리츠도 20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장 리츠까지 포함을 할 경우에는 2021년에만 34개가 늘어나면서 현재 316개 리츠가 운용되면서 이제 바야흐로 우리나라도 리츠 전성시에 돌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뒤에 이제 뭐 특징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2018년 태동기를 지나서 본격적인 성장기 국면 돌입했습니다만 뭐 미국이나 일본 이런 선진 국가에 비해서는 아직 규모나 섹터 다각화 면에서는 아직 미미하지만 앞으로의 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리츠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뭐 시장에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공모 상장 리츠 시장 활성화를 위한 꾸준한 정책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는 뭐 공모형 리츠 부동산 펀드 분리과세 혜택 유지 방안이 발표가 되었고요. 그로 인해 이미 사모 중심으로 형성된 부동산 간접 상품 패러다임이 공모 중심으로 변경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고요. 개인 투자자 위주 소규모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가 관심이 증대되면서 실제로 지금도 연기금 및 기관자금 공모 상장 리츠의 시장 유입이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2022년에도 국토부, 금융위, 그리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공모 상장 활성화를 위한 리츠 제도가 개선 방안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례적인 거는 여태까지는 어떻게 보면 좀 제도가 투자자 위주의 제도였다고 하면은 리츠 발행사까지 좀 favor를 주는 그런 제도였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공모 리츠 인가 과정이 좀 간소화가 됐고요.
네.
또 투자자 측면에서는 기존의 퇴직연금에 이어서 연금저축 펀드에도 상장 리츠 편입 허용되는 어떻게 보면 좀 올해 들어서 지금의 패러다임에서 조금 벗어난 투자자와 발행사를 모두 favor를 주는 제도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대형화가 국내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리츠 대중화에 성공한 국가들의 사례를 따르면 공모 리츠 선진국들의 상장 리츠 수와 상장 리츠 수 증가와 리츠 시장의 성장 연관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미국과 일본의 경우는 주요 증시 대비 리츠 비중이 각각 4에서 3% 차지하고 있고, 상장 리츠 수 역시 300개가 넘고 일본도 60개가 넘습니다.
네. 음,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02년에 국내 리츠 시장 규모가 5,584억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8조까지 이르렀는데요. 일단 2021년부터 국내 리츠 기업들의 자산 편입이 활발해지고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 지원으로 국내 상장 리츠도 이미 대형화가 시작됐습니다. 또 첨언을 드리자면 롯데리츠나 ESR 캔다스 리츠들이 글로벌 리츠 지수의 편입이 시작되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이제 시장의 대형화와 그다음에 해외 자금 유입의 중요성에 부각이 되면서 기후로 이제 장내 거래량, 상장수가 증가가 됐고요.
네.
아까 개괄적으로 설명 주셨는데 이제 자기관리형이나 구조조정 리츠형에서 이제 아무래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위탁관리형 리츠 숫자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형화와 어떻게 보면 좀 연관이 되는 부분일 수 있는데요. 대형화 안에서 또 대기업을 비롯한 아까 소위 말하는 스폰서 리츠 수가 증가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SK리츠의 성공적인 데뷔 이후에 국내 대기업과 주요 금융그룹 상장 리츠 출시가 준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같은 선진국가들은 아무래도 대기업이나 금융지주 이런 스폰서들이 자금과 물건을 리츠에게 조달해주는 스폰서 리츠가 주도하는 시장인데요. 우리나라도 역시 모기업의 자산 유동화 목적이 아닌 대기업 혹은 금융지주 등이 실제 그 물건 안에 책임 임차로 자리를 하면서 우량한 물건 위주로 리츠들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효과로 인해서 이제 뭐 대기업의 자산 유동화 혹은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룹 계열사 간의 시너지 효과, 그리고 국내 기관과 국내외 기관 자금 유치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게 그 글로벌 리츠 시장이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서 그 성장을 계속 하는 듯한 느낌을 보이다가 금년 들어서는 그 경기 둔화 전망도 보이고 또 우크라이나 사태 같은 거, 또 각국의 이제 금리 인상 조짐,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긴축 체제 이런 걸로 들어가면서 약세를 좀 보이고 있는 현상이 보이는데, 그 글로벌 리츠 시장의 현재 동향 그리고 금년도 들어서의 퍼포먼스 이런 것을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포스트 코로나로 접어들면서 글로벌 리츠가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글로벌 리츠 지수 전체는 한 27% 상승, 미국 리츠 같은 경우는 40% 이상이 넘게 성장했고요.
네,
유럽 리츠 같은 경우는 11%, 아시아 리츠가 5% 정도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2022년 들어서 중장기적 경기 전화 둔망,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금리 인상 및 긴축 체제 돌입 등으로 인해 전체 시장과 함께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만, 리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시장 대비 낮은 변동성과 고배당 매력도로 약세장에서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상승 구간에서는 좀 미국이 이끌다 하락장에서는 아시아 지역이 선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섹터 면에서도 성장 섹터는 조금 주춤하고 호텔이나 오피스 등 전통 섹터들이 reopening 기대감과 함께 좀 조명을 받기 시작하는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글로벌 리츠 시장 현황 지표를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지역별로는 성장 섹터나 부채 비율이 높은 부동산 개발업이 주로 이루고 있는 미국이나 유럽 지역이 좀 부진을 하고 있고요.
네. 네.
valuation 매력도나 reopening 기대감이 좀 뒤늦게 반영된 아시아 지역이 상대적으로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섹터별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장성 섹터가 변동성이나 낙폭을 좀 확대를 하고 있고요.
음.
반대로 그동안 낙폭이 심했고 좀 소외가 되었던 경기 reopening 기대감과 함께 호텔, 오피스, 헬스케어 이런 섹터들이 조금 다시 valuation 측면에서 회복이 되고, 또 그런 섹터들의 특징은 아무래도 임차 기간이 좀 짧기 때문에 금리 리스크에 조금 더 좀 무난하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조금 회복을 더 빨리 하고 낙폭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가파른 금리 상승으로 금리와 리츠 배당 수익률 스프레드가 축소가 되고 주가 흐름이 약세를 보이면서 배당 매력도도 좀 축소가 된 건 사실입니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플레이션 전가가 계속되고 공실 하향세가 계속되면서 주가 회복과 배당 매력도는 회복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그 리츠 시장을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좀 증시라든지 또는 펀드를 가입하신 분들이 금년도 들어서 이제 시장이 좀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수익률이 상당히 좀 떨어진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 리츠 시장은 반대로다가 스테디하게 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네.
우리나라 그 리츠 시장의 현 동향 그리고 그 현 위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 주시죠.
네. 네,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리츠 시장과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는데, 아무래도 성과 측면에서는 국내 리츠가 조금 더 우월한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내 리츠 시장은 글로벌 리츠 시장 대비 코로나 전후로 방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2022년 들어서 글로벌 리츠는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국내 리츠 같은 경우에는 약세와 변동성 장에서 오히려 견조한 주가 흐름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전체 코스피 지수와 비교를 했을 때도 올해 들어서 매월 평균적으로 한 3% 이상 코스피 지수를 상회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런 배경에서는 금리 상승 우려에도 저가 매수, 그리고 고배당 매력, 그리고 리츠 시장 대형화와 아울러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 부각되면서 오히려 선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제 국내 상장 리츠 대부분 종목이 2022년 1월 이후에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 지수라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코스피 지수와 2022년 4월에만 코스피 지수를 6% 이상 앞서는 리츠 시장을 보였는데요.
네.
아무래도 단기간에 이제 세이프 헤븐으로서 아무래도 주가 상승이 많이 일어났고, 이런 부분은 조금 일시적인 조정이 우려가 됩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변동성과 약세장에서 굉장히 방어적이고 그다음에 견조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다음번에 이제 차장님이 보시기에 그 국내 리츠 시장의 강점이라고 할까요?
네. 네.
그런 부분하고, 그다음에 리츠 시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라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진일보하기 위해서 나아갈 방향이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국내 리츠의 장점이라고 하면 저는 세 가지 정도로 꼽아봤는데, 아무래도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도 사실은 수익률이랑 인컴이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글로벌 국가를 압도하는 강력한 고배당을 국내 리츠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국내 상장 리츠 배당 수익률을 보셨을 때 평균 5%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글로벌 리츠 배당 수익률이 3%대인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네.
이런 꾸준하고 높은 배당의 어떤 재원이라 하면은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량 임차인의 마스터 리스 혹은 triple net lease 임차로 꾸준한 임대료 수취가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CPI 연동 임대료 상승과 더불어서 인플레이션 전가가 상대적으로 좀 용이한 프라임 오피스 자산 구성이 국내 상장 리츠에는 좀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기업의 신용등급을 바탕으로 해서 좀 상대적으로 낮은 레벨의 고정금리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하방까지도 막혀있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글로벌 리츠 시장을 보시게 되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스터 리스 내지는 triple net lease가 보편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터 리스나 triple net lease를 채용하는 어떤 그런 기업들은 또 따로 섹터가 분리되어 있을 정도로 보편적이지 않지만 우리나라 리츠는 웬만하면 다 마스터 리스나 triple net lease가 지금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고배당 매력 이후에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주가 흐름이 어떻게 보면 낮은 변동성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네.
국내 상장 리츠는 코스피 지수 대비 월등한 성과 이후에 견조한 위험 조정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3년치를 봤을 때 코스피가 0.4, 그다음에 국내 상장 리츠가 0.6으로 샤프 지수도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요. 그리고 글로벌 리츠와 변동성을 또 비교했을 때 기간별로 어떻게 보면 standard deviation을 봤을 때 국내 상장 리츠가 글로벌 리츠 대비했을 때 기간별로 평균적으로 5에서 7%포인트가 높은, 아, 죄송합니다. 낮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변동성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높은 성장 가능성을 좀 꼽고 싶은데요.
네네.
어떻게 보면 글로벌 도시별 부동산 투자 규모를 봤을 때 작년에 서울이 전 세계 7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공모 상장 리츠 시장은 코스피 시가총액 대비 0.5%가 되지 않고요.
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나 일본은 S&P 지수나 토픽스 지수에서 4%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나라 시장은 부동산 경쟁력 대비 성장 룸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이제 막 성장기로 진입한 국내 상장 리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화에 더불어 실물 부동산 규모와 경쟁력을 바탕으로 공모 시장에서도 굉장히 큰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런 세 가지 장점 이외에 조금 더 한 발자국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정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좀 적극적인 정책과 상품 개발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정책 같은 경우에는 이미 본격적으로 진행 중인 리츠 제도 개선 심화, 그리고 리츠 기업 성장 도모하는 정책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좀 중앙은행의 지원 역시 좀 필요하다 이렇게 네.
중앙은행이 지원?
보시게 되면 일본 리츠 같은 경우에는 2001년 두 개의 리츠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후 양도소득세 및 배당세율 할인 등으로 리츠 제도 개선 통해 성장을 했고요.
네.
추가적으로 지금까지도 일본 중앙은행 BOJ 같은 경우에는 월 단위로 꾸준히 일본 리츠를 매수하면서 리츠 시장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와 일본 리츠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인 유상증자를 통한 신규 자산 확보와 기업 간 인수, 합병 등을 정부가 장려하는 제도를 개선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의 지원 또 그리고 기업 성장을 도모하는 정책이 계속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상품 측면에서도 이제 뭐 우리나라도 이미 리츠를 활용한 ETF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리츠를 활용한 좀 공모 상품 종류와 규모가 좀 다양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상장 리츠 ETF도 좀 규모나 숫자가 더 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일본의 경우처럼 좀 월지급식 상품이 ETF로 많이 나와야 된다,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투자의 다양성을 높이기 위해서 글로벌 리츠와 선진국에 대비했을 때 위에 아까 말씀드린 제도나 상품 개발을 통해서 국내 리츠 시장에서도 대형화와 더불어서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좀 섹터의 다각화가 필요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주가 측면인데요.
네.
국내 상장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유자산 감평을 통해서 공모 조달 금액을 최초에 측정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향후 보유자산이나 보유자산 가치나 신규 자산 편입이 일어났을 때 이거를 감안한 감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네.
혹은 감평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현재 주가에 잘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리츠 보유자산 감평 가격 대비 현재 주가는 대략 10에서 30%가 저평가된 수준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요. 미국과 일본, 호주 등 선진국가를 보시게 되면 리츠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감평을 분기나 반기적으로 계속 공시를 의무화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주가가 자연스럽게 이런 부분을 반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좀 이런 부분이 미미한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글로벌 리츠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리츠 주가나 리츠 지수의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실물 부동산 가격을 선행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아무래도 꾸준한 감평이 우리나라 리츠 시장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다 보니까 국내 리츠는 실물 부동산 흐름과 리츠 주가가 좀 연계성이 낮고 선행하는 모습을 그렇게 특별히 보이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모했을 때 이후에 보유자산의 감평 내지는 뭐 신규 자산까지 포함한 감평들이 계속 주가에 선순환하면서 이렇게 반영이 되는 모습이 있어야 우리나라 시장도 뭐 valuation 측면이나 시장 규모 측면에서 굉장히 밑거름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 말씀을 듣다 보면은 이제 그 마지막 부분이 조금 제가 의문나는 부분이 있는데, 공시가 현재 지금 의무화된 건 아닌가요?
네. 우리나라도 의무화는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좀 투명성 있게 혹은 제때 즉시적으로 좀 스탠다드 있게 국내 해외처럼 되고 있지는 않고요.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에서도 해석이 좀 느리거나 아무래도 공모가 5,000원대 간평으로 머물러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를 쭉 들어보면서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 지금 갈 길이 좀 멀어 보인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 향후에 그 리츠 시장의 전망, 그 다음에 그 일반 분들이 봤을 때 투자 관전 포인트라고 할까요?
네. 네. 네.
이런 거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까 앞서 말씀드린 걸 좀 종합해서 리츠 시장을 좀 글로벌 그리고 국내로 좀 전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글로벌은 이제 긴축 체제가 본격화되면서 인플레이션 상승이 전체 시장과 리츠 시장 모두 2020년과 21년 대비 상승세가 둔화되는 건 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리츠 시장은 고배당과 낮은 변동성으로 전체 시장을 상회하면서 변동성장에서 세이프 헤븐으로 계속 그 입지를 계속 이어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금리 상승과 인플레이션 압박은 단기적으로 통상적으로 리츠 주가의 부진의 원인이 됩니다.
네,
다만 임대료 상승과 보유자산 가치 상승으로 인한 LTV 감소 이런 것들이 시장에 반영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좀 견조한 실적과 주가 흐름이 이어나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되는 reopening 기대감과 valuation 매력도가 높은 지역 그리고 이런 섹터들이 꾸준히 전체 시장을 catch up하면서 뒷받침을 하지 않을까.
음, 네,
그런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시아 지역이나 전통 섹터인 리테일, 쇼핑몰, 호텔, 오피스 이런 섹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런 금리 상승 구간에서 역사적으로 글로벌 리츠와 글로벌 국채 금리와 상관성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글로벌 리츠는 오히려 가파른 금리 상승 구간에서 주식과 채권 대비 높은 성과를 기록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또 물가 상승 압박에 있어서도 아까 개괄에서 많이 설명을 해주셨지만 통상적으로 물가 상승은 상업용 부동산 시장 내 임대료 상승을 이끌고 리츠 기업들의 보유자산 가치 상승과 주가 및 배당 성장을 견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실제로 글로벌 리츠는 2009년 서브프라임 사태를 제외했을 때 리츠 배당 수익률이 항상 물가 상승률을 앞질렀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 리츠 보유자산은 임대료 CPI 연동 그리고 리츠 기업들 물건별 대출 고정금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인플레 압박은 어떻게 보면은 독이 될 수도 있지만 약이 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리츠 시장은 현재 실제로는 미국 리츠는 이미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금리 상승 그리고 인플레이션 압박 이런에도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포지티브한 전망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미국 리츠에서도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 배당 가능한 현금 흐름 그리고 배당 자체를 미국 리츠는 이미 2023년, 24년 좀 어떻게 성장하는 부분으로 전망을 이미 내놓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금리 상승 구간이나 인플레이션 압박에서 좀 우려하는 것보다 이미 선진 국가들은 이걸 반영해서 긍정적인 부분 그리고 historically prove가 된 부분을 반영을 해서 조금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좀 시장별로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드리자면 전체 리츠 시장은 금리 상승과 인플레이션 압력에 의한 변동성 장, 거기서 이제 고배당 수치와 저변동성으로 방어적인 포트폴리오 구축하는 데 굉장히 좋은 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코로나 전후로 소외받았던 리츠 시장 내 지역과 섹터별 valuation 매력도로 이제 주가 회복으로 또 뒷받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글로벌 리츠 시장을 좀 특별하게 말씀을 드리면 글로벌 리츠의 투자 포인트는 지금 장세와 또 별개로 지역과 섹터별로 굉장히 다각화가 돼 있기 때문에 리츠 투자 안에서도 다양한 지역과 다양한 섹터로 분산 효과를 누리실 수 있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성장성과 ESG 트렌드를 반영 중인 글로벌 리츠 기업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단순한 토지와 부동산 투자 개념을 뛰어넘은 어떤 성장성 있는 그리고 ESG 트렌드까지 반영한 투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리츠 시장 같은 경우는 아까 장점을 뽑은 것들이 주로일 것 같은데요.
음.
고배당을 통한 리츠 보유 자산의 안정적인 임대료 수치가 가장 큰 투자 포인트일 것 같고요. 그리고 타 시장, 그리고 타 자산군 대비했을 때 낮은 변동성, 하지만 약세장에서 가장 빛을 발하는 국내 상장 리츠에 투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방어적인 포트폴리오와 방어적이지만 또 안정적인 수익률을 창출하는 투자 전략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하나 좀 궁금한 사항이 있는데, 그 일반 분들이 그 리츠에 관심이 있다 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리츠 관련 자료 이런 거를 어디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지.
네. 네. 리츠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공시적으로나 각 리츠사의 뭐 웹사이트라든지 그들이 올린 공시 그리고 리포트, 시장 동향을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리츠 협회라든지 부동산 자산운용사에서 시장 자료를 흔히 뭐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고, 이미 아무래도 리츠 자체는 비상장 리츠는 뭐 또 다른 얘기겠지만 리츠 시장은 하나의 종목으로서 어떻게 보면 거래소에서 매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각 리츠 종목의 뭐 평가라든지 리포트라든지 이런 걸 충분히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질문은 개인적인 질문인데, 예를 들어서 차장님 같은 경우에 현금 자산이 한 100원 정도 있다 라고 했을 때 리츠 쪽에 상품 담는 거 몇십 원 정도 담는 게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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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원이 있다라 하면은 사실 시장 국면별로 좀 조정을 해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같은 변동성장에서는 저는 50% 이상을 리츠에 좀 담아놓고 나머지 이제 뭐 좀 valuation이나 이런 게 좀 catch up이 빠를 수 있는 좀 위험한 자산에 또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렇게 좀 위험한 장세나 변동성장에서는 리츠만한 또 방어적이고 꾸준한 수익이 나오는 섹터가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100원이 있다라 하면은 50원 이상 정도는 지금 현재 리츠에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차장님 생각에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반 정도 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내와 해외 리츠 현황, 그 다음에 앞으로의 전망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